네, 안녕하세요. 리치디노입니다. 오늘은 블로그 디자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체험단을 신청할 때 대행사에서 이제 홈페이지에 와서 확인을 하기 때문에 화면 구성도 중요한데요. 오늘은 제가 제 블로그를 직접 변경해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 스킨이 적용이 돼 있죠. 내 메뉴에서 스킨 변경으로 가주겠습니다. Simple is best, 가장 심플한 게 좋기 때문에 저는 이 document 스킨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른 스킨 같은 경우는 이제 디자인을 위해서 색상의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심플하지 못해 보이고 좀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방적인 느낌이 좋은 document, 이렇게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오히려 더 보기가 좋죠. Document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확인. 자, 아까보다 훨씬 보기가 좋죠. 주변 군더더기 디자인이 없다 보니까 오히려 보기가 좋고, 자, 그 다음에는 처음 내 블로그에 들어왔을 때 보이는 화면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메인이 이제 디지털 노마드이기 때문에 그걸로 설정을 해놨고요. 그러면 먼저 이 설정을 위해서는 카테고리를 좀 정리를 해야겠죠. 자, 관리에 들어가셔서 메뉴 글 동영상 관리로 들어갑니다. 처음 상단 메뉴 설정에서 카테고리 관리, 저는 이제 메인이 디지털 노마드, 서브 주제로 후기 게시판을 가져갈 거기 때문에 디지털 노마드 안에 또 세부 주제들을 넣었죠. 이렇게 밑에 들여쓰기 하는 방법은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카테고리 추가를 누르셔가지고요. 카테고리 명을 작성하신 다음에 주제 분류는 이제 원하시는 주제로 하시면 되겠죠. 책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글 보기 같은 경우는 앨범형으로 하시면 좀 더 보기가 좋아 보입니다. 사진이 보기가 좋기 때문에 앨범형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블로그에 들어가셨을 때 혹시 내가 이 주제만 대표하게 보이고 싶다고 하시면 요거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대표 메뉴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블로그를 클릭했을 때 요 메뉴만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면 되고, 내가 이거 들여쓰기를 하고 싶다 하시면은 지금 마우스를 클릭하고 이동을 하시면 이렇게 들여쓰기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밑에 들어가겠죠. 그래서 밑에 이렇게 하위 카테고리를 만드시고 싶다고 하시면 드래그해서 이렇게 큰 카테고리에 눌러서 옮겨주시면 이렇게 하위 카테고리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페이지당 글이 있는데요. 요거는 한 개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글이 연달아 나오기보다는 클릭을 해서 조회수가 더 올라갈 수 있게 만들어주면 좋겠죠. 그래서 요거는 한 개로 하시고 나머지는 설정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제 분류도 해놓으시면 좋겠죠? 안 돼 있는 거는 저는 비즈니스 경제, 네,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확인. 카테고리 설정이 완료되셨으면 처음 내 블로그 주소를 치고 들어왔을 때 나의 화면이 어떻게 되는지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메뉴에서 관리로 들어오셔가지고요. 메뉴 글 동영상 관리로 들어갑니다. 프롤로그를 통해서 첫 화면을 꾸밀 거기 때문에 프롤로그 사용에 클릭, 대표 메뉴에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내 블로그에 처음 들어왔을 때 이 프롤로그를 통해서 화면이 구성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프롤로그 관리에 클릭을 하셔가지고 프롤로그를 꾸며보겠습니다. 보기 설정에서 이미지 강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메인 주제를 디지털 노마드로 했기 때문에 요거는 세 줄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세 줄 만들어 주시고요. 그 아래 두 번째, 세 번째는 서브 주제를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저는 지금 맛집이랑 상품을 넣어놨습니다. 세 줄로. 확인. 사진형으로 넣어두시면 보기가 훨씬 깔끔한 대문이 완성되게 됩니다. 이렇게 설정은 끝났고요. 이번에는 대문에 들어가는 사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유튜브에서도 많이 설명드린 적 있는 미리 캔버스에서 대문 사진을 만들 거고요. 포맷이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새 디자인 만들기, 여기서 쭉 내려보시면 네이버 블로그가 있죠. 여기서 스킨, 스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백육십육 곱하기 삼백이십오 픽셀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네이버 블로그에서 설정된 그 값입니다. 그래서 요걸 선택해 주시면 되고, 삼백이십오 픽셀 같은 경우에는 변경을 하셔도 무관하고요. 가능한 픽셀은 오십에서 육백 사이가 됩니다. 정리하면 가로는 구백육십육 고정, 세로는 오십에서 육백 픽셀까지 조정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 기본으로 구백육십육에 삼백이십오 픽셀로 저장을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클릭. 그 포맷으로 이렇게 빈 화면이 만들어지고요. 미리 캔버스에서 픽사베이라는 무료 사진 사이트에서 배경을 바로 받을 수 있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사진, 저는 이제 디지털 노마드 관련 채널이다 보니까 요런 컴퓨터 사진이나 이런 게 괜찮네요. 요거를 해서 크기를 맞춰줍니다. 포맷에 맞게 크기를 맞춰주시고 사진 위치 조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컴퓨터가 아무래도 나오는 게 좋기 때문에 이렇게 네, 크기를 맞췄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블로그 제목이나 내용들을 쓰시면 좋겠죠. 써주시면 좋기 때문에 블로그 텍스트를 넣어볼 건데요.
여기 스타일에 가시면 이런 다양한 텍스트가 있어요. 그래서 요, 이걸 활용하셔도 좋겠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 리치디노라는 블로그 제목을 쓰고 밑에 제가 하고 있는 카테고리들을 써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런 걸 활용해도 되겠네요. 리치 디노 여행 상품 리뷰 좀 줄여 볼게요. 이런 식으로 크기를 조절하실 수도 있고 위치도 맞춰주시면 됩니다. 위에는 그냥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금방 완성이 됐죠. 제가 설명드리면서 했지만 뭐 빨리 하시면 금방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된 것을 다운로드 해주시고요. 크기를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기본은 구육육 곱하기 삼이오, 고해상도 다운로드 피엔지. 이제 블로그에 가서 적용을 해봐야겠죠. 블로그에 갑니다. 내 메뉴 세부 디자인 설정으로 오셔가지고요. 저희가 여기 사진을 넣을 거기 때문에 혹시 블로그 제목이 표시되어 있다면 체크 해제를 해주세요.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되면 블로그 제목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사진과 겹쳐서 보기가 싫겠죠. 표시 해제 해주시고 영역 높이는 여러분이 아까 사진을 만드시면서 설정하신 높이, 그것을 여기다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아까 삼이오가 기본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삼이오로 적용을 해주시고, 그럼 이만큼 공간이 생기죠. 그래서 밑에 디자인에 가셔가지고 직접 등록을 통해서 아까 만든 사진을 넣어 보겠습니다. 파일 등록, 다운받은 걸 열기 네, 해주시면 아까 만든 이미지가 이렇게 바로 들어갔죠. 적용, 뭐 스킨에 저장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간편하게 적용이 됐습니다. 적용하기 전보다 훨씬 낫죠? 체험단에서도 처음 들어왔을 때 이 블로그는 리치디노라는 블로그고 디지털 노마드 여행 상품 리뷰를 하는구나, 그리고 쓴 글들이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바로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블로그 대문 꾸미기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크게 시간이 많이 안 걸리는 일이지만 한 번만 설정해 두시면 계속 유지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편하게 이렇게 설정을 하는 법을 배워봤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주부터는 제가 글쓰기 관련 강의를 올려드릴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